강기사는 증시 각도기. 네, 안녕하세요. 증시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오늘부터 삼 일 정도는 이제 각도기님이 몽골에 가셨기 때문에 제가 한국시황은 혼자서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계속 시장 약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떨어졌는데, 어, 우리나라는 사실 미국 시장 대비 오른 게 사실 좀 훨씬 덜하다는 측면에서 떨어질 때도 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가 한 일 점 일 퍼센트, 코스닥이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이제 코스피도 상승분을, 어, 많이 반납을 했고 코스닥의 하락은 더더욱 좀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참 외국인은 지난주 말에 이어서 오늘도 계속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팔백억, 천팔백억씩 계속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장중에 한창 많이 팔았을 때보다는 조금 매도를 좀 돌이켰는데 그래도 여전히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만 각 시장에서 천사백억, 이천육백억 이렇게 순매수가 이어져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최근에 하락세는 아이티 위주로 좀 하락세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 점 칠 퍼센트나 크게 좀 떨어지고 있고요. 일본도 한 일 퍼센트 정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오늘 국내 시장에서는 이제 바이오 그리고 뭐 조선주, 화장품 이 정도가 좀 상대적으로 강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은행주까지도 value 위주로 좀 잘 버티고 있는데 제일 많이 떨어진 업종은 이차전지와 반도체였습니다. 둘 다, 어, 트럼프 트레이딩에, 어, 좋지 않은 측면으로 좀 반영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바이, 아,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계속 취임만 하면 뭐 전기차 전환 정책 다 폐기할 거다, 뭐 아이알에이도 안 줄 거다, 보조금 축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반도체 관련해서도, 어, 티에스엠씨를 주로 겨냥을 했지만 미국에서 주는 보조금에 대해서 주지 않을 수도 있다는 뉘앙스를 한 번씩 풍기는 게 우리한테는 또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 제일 많이 하락한 전기전자 섹터에서는 이차전지가 주로 눈에, 눈에 띄었는데요. 뭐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엘엔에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뭐 솔루스 첨단소재, 포스코 퓨처엠, 엘지엔솔이 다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씩 많이 급락을 했고요. 여기에 반도체도 많이 포진이 돼 있겠지만 이제 또 하락률 상위를 기록을 했던 거는 전력기기였습니다. 일진전기가 한 육 퍼센트대 하락했고요. 효성중공업, 뭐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서 뭐 에이아이 관련된 회사들도 좀 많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철강금속 섹터에서도 티씨씨 스틸이 삼화 알루미늄이랑 같이 한 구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요. 화학 섹터가 그 다음으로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오씨아이, 신재생도 요즘 좋지 않죠. 그리고 금양, 코스모화학, 에스케이씨, 동원시스템즈, 코스모신소재, 율촌화학 전부 다 오에서 한 육 퍼센트대씩 이렇게 크게 낙폭이 어, 있었습니다. 어, 오늘 그리고 어, 지난 주말에 이제 뉴스가 많이 나왔었는데 바이든 후보가 드디어 사퇴 선언을 했죠. 그리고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후보로 다시 대두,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바이든의 사퇴 발표 이후에 민주당에서는 이제 연방선거위원회에 해리스로 대선 후보를 교체하겠다 이렇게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이 바이든의 후보 사퇴 직후에 어, 시장에서는 이미 해리스가 이제 후보로 나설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해리스의 당선 확률이 뭐 사이트에서 이십칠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이렇게 상승을 했고, 동시에 트럼프는 육십오에서 육십일 퍼센트로 소폭 하락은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제 뭐 해리스보다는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이라서 트럼프 트레이딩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어, 뭐 트럼프가 당선될 때 유리한 뭐 방산이라던가 이런, 어, 조선이라던가 바이오 이런 섹터는 조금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트럼프가 보조금을 안 주겠다고 하는 반도체나 이차전지는 오늘 크게 좀 낙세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 보조금 관련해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도 주말간에 인터뷰를 했는데, 어, 십구 일에 기자간담회를 했는데요. 어, 미국에서 보조금을 만약에 안 주면 투자를 다시 생각해야 될 정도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에스케이는 지금 인디애나주에 오조 사천억 정도 엄청난 거금으로 최첨단 파, 어, 패키지 반도체, 어, 공장을 건설을 발표를 했었는데, 어, 요거 다시 생각해야겠다 이런 발언입니다. 아직 미국 정부가 보조금 얼마를 주겠다 하는 정확한 규모는 정해지지 않은 상태라서 더더군다나 이제 트럼프가 됐을 때, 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최태원 회장 언급을 따르면 뭐 시장의 반도체 미세화 요구가 지속되니까 설비 투자는 안 할 수 없이 계속 더 해야 되는 상황인데 공장 하나당 이십조 원가량이 소요가 된다. 사실 제가 그 한 고등학교 때 그때 나오는 이제 경제 뉴스에만 봐도 반도체 뭐 라인 하나당 일조가 든다 이 정도였는데 요즘에는 훨씬 더, 어, 규모가 좀 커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세제 혜택만으로는 감당하기 힘들다. 그리고 세제 혜택 이외에도 지금 각국에서는 반도체 보조금을 뭐 일본이나 대만이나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많이 지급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뚜렷한 직접 지원책이 없는 상황에서 더더군다나 이제 미국의 이 반도체 지원이 절실한 상황인데 그것까지 못 받게 되면 참 우려가 좀 커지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반도체 보조금을 받는, 어, 걸 약속을 하고 그에 따라서 미국의 지금, 어, 우리나라에 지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비용들이 많이 소요가 될 텐데, 그럼에도 이제 결정을 한 건데 만약에 보조금이 못 주어, 어, 안 준다고 한다면 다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돈을 벌어도 번 돈보다 더 투자해야 된다는 게 걱정이다라고 최태원 회장이 언급을 했습니다. 이것도 사실 반도체, 어, 반도체에 사실 엄청난 CapEx가 투자가 되고 번 돈을 다 이 CapEx 투자에 써야 되는 상황이라서 버핏이 참 이렇게 좋지 않아 하는 비즈니스 중에 하나인데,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지원책이 좀 절실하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도 투자가 너무 과격하게 많이 들어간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전기차 시장이 불어오는 것처럼 chasm이 발생을 한다면 아, 배터리처럼 그런 비슷한 상황도 에이치비엠에 올 수도 있다라고 좀 무서운 이야기를 좀 언급을 해서 오늘 투심에도 좀 좋지 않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뭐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지원이 사라지면 뭐 지금까지 계획해놨던 투자 계획이 좀 변경이 크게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투자 계획 변경이라고 하면 투자 지연이 이제 될 거고, 그에 따라서 그 value chain들, 소부장 업체들의 뭐 납품 스케줄도 지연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투자 계획이 변경된다는 것만 해도 상당한 좀 악재로 좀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하지만 뭐 아직까지 뭐 확실해진 것도 없는 상태에서 너무 좀 하락을 과하게 좀 선반영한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드는데, 어 요즘 어 계속 뭐 이렇게 반도체가 좋지 않은 상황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좋지 않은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고, 시장에서는 그걸 또 주로 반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프리즈라는 데서도 이제 미국이 어 엔비디아의 중국향 이 칩에 대해서 판매 제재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이때 거론된 칩이 에이치 이십 칩입니다. 어, 시월 달에 이제 미국이 반도체 수출 정책을 검토할 때 판매 금지를 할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중국용 이 지피유가 금지될 경우에는 엔비디아는 최대 백이십억 달러의 매출 손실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고, 이 칩에는 아마 에이치비엠 쓰리가 하이닉스 제품이 탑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 하이닉스 제품이 탑재가 되는 만큼 당연히 투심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뭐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지금 에이치비엠도 shortage 상황이라서 어, 뭐 중국용 제재를 해도 다른 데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큰 뭐 펀더멘탈 손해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엔비디아도 규제 회피를 계속 시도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어, 이것 때문에 이제 시장에 끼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일 거다라고 좀 보이는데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부터 사실 중국향 수출 금지 관련된 규제가 좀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도 계속 시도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중국 수출 규제에 저촉되지 않는 에이아이 칩 개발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이십이일에 오늘 엔비디아가 중국 유통 협력사와 비 이십 칩 출시 준비 중이다, 이런 보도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반도체 관련해서 좋지 않은 상황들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에스케이증권은 여전히 좀 좋은 의견, 반도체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티에스엠씨가 얼마 전에 호실적 발표를 했죠. 게다가 가이던스까지 높, 어, 시장 예상보다 좀 높게 발표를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에이아이 수요 상향을 의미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어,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확대가 되고 뭐 관세 증가, 미중 갈등 이런 우려들이 좀 트럼프에 따라서 부각이 되죠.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지난주 그리고 오늘까지 반도체 약세가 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다만 과거의 트럼프 정권 시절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때와 그리고 당선일 전후 삼 개월간 비교를 해보면 디램 삼 사, 메모리 삼 사와 어, 이 forward 이피에스, 이 디램 삼 사 주가와 forward 이피에스 실적 간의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하고 싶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어, 뭐 정치 이런 이슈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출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forward 이피에스, 이 실적과의 상관관계가 높다라는 것이죠. 어, 당시 주가 하락은 이익 추정치 하락을 반영한 거였는데 이번 사이클과의 차이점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에이치비엠과 commodity의 동반 회복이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파운드리 사업은 더블 부킹이 좀 제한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걸 감안하면 티에스엠씨가 guidance를 상향했다는 것은 에이치비엠과 commodity도 여전히 강화되고 있는 국면이다라고 의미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 실적이 어, 실적 상향이 강한 에이아이 칩 수요를 의미하는 건 맞지만 유독 좀 에이아이 쪽만 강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건 좀, 어, 맞는데요. 이 티에스엠씨 매출 중에서 이번에 실적 발표를 보면은 에이치피씨 비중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십이 년부터 사실 이번 실적 전까지만 해도 에이치피씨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초반 정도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번 주, 아, 이번 실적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확 돌파를 해버렸거든요. 어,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CoWoS 공정 capa를 내년도에 올해보다 두 배 이상 확장을 할 계획이다라고 밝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쇼티지가 지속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만큼 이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좀 강력해 보입니다. 어, 그리고 메모리 업체도 당연히 이렇게 되면 이제 에이치비엠 투자에 좀 주력을 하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레거시 쪽에 힘을 못 쏟다 보니까 이쪽에 좀, 어, 제약, 어, 공급 제약이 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레거시 전반으로도 낙, 낙수 효과가 좀 퍼질 것이다. 이런 아이디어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케이리포트와 여러 이제 증권사들의 공통적인 좀 전망이기도 한데요. 사실 지금 주가를 보면은 에이치비엠이나 좀 에이아이 쪽 관련된 이제 value chain도 많이 떨어졌고 레거시 쪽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동반해서 많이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어, 포트폴리오를 좀 rebalancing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예를 들면 지금 어, 뭐 언제 당장 뭐 다음 주에 반등이 있을지 다음 달에 반등이 있을지 그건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반등이 일어날 때 어떤, 어, 섹터가 어떤 측면에서 제일 먼저 반등이 일어날 것이냐를 보면은 아무래도 레거시보다는 이제 에이아이 쪽 관련된 부분일 가능성이 좀 높고 어, 그렇다면은 지금 포트폴리오를 조금 뭐 만약에 레거시 쪽이 많다면 조금 에이아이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비중을 조금 분산하는 이런 전략도 조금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요. 그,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랜만에 자사주 매입 공시가 또 나왔습니다. 오백억 규모로 자사주 매입 신탁 공시가 나왔는데 오늘부터 이십오 년도 일월까지 이제 오백억 규모로 자사주를 매입을 합니다. 이때까지 사실 주가가 뭐 오만 원이었을 때부터 계속 한 십오만 원으로 올랐을 때까지 계속 자사주 매입 관련된 공시는 좀 나왔었고, 자사주 매입이나 아니면은 곽동신 부회장의 이제 장내 매수 공시가 항상 있었었는데, 지금까지는 사실 이때까지의 발표 공시들이 다 좀 시기적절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항상 그런 공시가 나왔을 때 이후로 좀 주가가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쭉 빠른 반등을 좀 보이곤 했는데, 과연 이번에 이제 에이아이나 뭐 반도체 전반적으로 좀 약세를 보이는 구간에 이번에도 과연 곽동신 부회장의 결정이 맞을지가 음, 한번 지켜봐야 될 이슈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번에 자사주 취득 공시 이외에 얼마 전에 이제 증여 공시도 좀 있었죠. 그래서 두 공이 년생, 공칠 년생 정도로 좀, 어, 기억을 하는데, 그 두 명한테 총 삼천억 규모로 증여를 했습니다. 한미반도체 주식을 증여를 했고, 삼천억 정도의 증여를 했다라고 하면은 아마 증여세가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인데, 그리고 그 증여세 계산은, 어, 증여 시점으로부터 전후 이 개월치 평균 주가가 적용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증여가액이 산정이 되는데, 그 말은, 어, 앞으로 지금 만약에 한미, 한미, 한미반도체가 오, 올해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한 게 만약에 일시적인 상승일 거라고 생각하면 지금 증여를 하지는 않았겠죠. 지금도 싸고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이 기반이 되어야 아마 그런 대규모 증여를 지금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분이 아직 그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증여를 했다는 것은 아마 내년도, 내후년도에는 아마 주가가 훨씬 더 올라가서 지금 빨리 증여하는 게 더 세제, 어, 증여세를 줄이는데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기반이 됐다라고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자사주 매입 같이 이런 공시가 좀 다른 기업들도 이렇게 한미반도체처럼, 어, 자신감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자사주 매입 같은 방법을 좀 많이 활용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같이 듭니다. 네, 그래서 참 최근에 이제 value-up 기업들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도 그렇고, 이렇게 주주환원에 좀 적극적인 기업들이 좀 많이 좀 생겨나고 이렇게 문화가 좀 개선돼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리고 구리 가격이 최근에 조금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구리 선물 가격 추이를 좀 보여드리면요. 오 불을 넘었기도 했었는데요. 오월 달에 어, 빠르게 급등을 했다가 뭐 에이아이 수요 때문에 뭐 구리 가격이 뭐 천정부지로 계속 올라갈 것 같다는 모멘텀이 형성이 됐었죠. 그런데 또 오월 달에 다시 조금 하락세를 가다가 칠월 초에 잠깐 반등했다가 다시 또 밑에 저점을 뚫고 좀 내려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저 그 구리 가격 상승 와중에도 계속, 어, 같이, 어, 주가가 많이 주목을 받았던 게 전력기기 섹터였습니다.
근데 구리 가격이 조금 하락세로 이어지면서 오늘 특히나 어, 전력기기 섹터들이 좀 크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뭐 현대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제룡전기, 일진전기 다 같이 뭐 한 사에서 육 퍼센트 사이로 많이 떨어졌고요. 전선주들도 오늘 뭐 가온전선, 대원전선은 팔 퍼센트, 오 퍼센트대씩 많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트럼프 트레이딩의 수혜 중에 하나인 이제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에는 금리 하락기의 대표적인 수혜라고 어, 거론이 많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중국 규제를 상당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규제의 반사 수혜 중에 우리나라 씨디엠오 업체가 좀 많이 거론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바이넥스가 한 칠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뭐 셀트리온도 일 퍼센트대, 뭐 삼 퍼센트대 정도 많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런 날에 뭐 상승했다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선주도 마찬가지로 그 중국 수혜에, 어, 중국 바-, 주기, 중국 규제의 반사 수혜로 거론되는 업종 중에 하나인데요. 한화오션이 오늘 좀 이슈가 나온 게 미 해군과 함정 정비 협약이라는 것을 체결을 했습니다. 일월에 일단 이 협약은 신청을 했는데 최근에 최종 협약 체결에 성공을 했다고 하고요. 이번 협약으로 이제 오 년 동안 미 해군의 엠알오 사업이라고 하는 이 사업 입찰에 공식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엠알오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미 해군의 뭐 유지 보수, 뭐 정비 요거를 담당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규모가 커서 지금 열심히 지금 우리 조선사들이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이제 미국 진출을 위해서 필리 조선소라는 것을 또 인수를 했는데 이것도 미국 진출에 적극 활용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조선업종은 사실 최근에 뭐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다 같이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 신조선가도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높아진 성과에 계속된 수주가 나오고 있는 점이 이 모멘텀을 지속하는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한국조선해양이 칠 퍼센트나 엄청난 급등을 했고요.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도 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요즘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특히 오늘 아모레퍼시픽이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뭐 한국 화장품들이 이제 아마존 프라임데이 얼마 전에 열렸던 그 순위권 휩쓸었다라고 몇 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화장품 수출 데이터도 계속 호조세를 보이고 있었죠. 어, 이미 칠월이긴 하지만 여전히 수출 데이터는 잘 나오고 있고 상반기 수출 데이터도 상당히 좀 기록적이었죠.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였고, 어, 미, 어, 수출 비중이 가장 큰 중국은 조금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정도 줄었는데 이 등인 미국이 전년 대비 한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오고 있으면서 최근에 좀 미국발 수출 호조가 지속되는, 어, 가장 대표적인 섹터가 화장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도 얼마 전에 코스알엑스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는데 상당히 인수 가격도, 어, 싸게 인수했다라는 평가가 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최근 좀 시황이 참 적절한 인수건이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오늘 뭐 한국콜마나 코스맥스, 뭐 씨엔씨 인터내셔널 뭐 동반 다 같이 상승을 했고요.
오늘 그리고 트럼프의 영향을 받은 섹터가 한두 개가 아닌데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도 좀 부각이 됐습니다. 트럼프가 십구 일 날 에스엔에스에서 젤렌스키 대통령하고 통화한 사실을 좀 공개를 했는데요. 재선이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라는 입장을 또 한 번 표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건설기계 테마주들이 오늘 많이 상승을 했고요. 뭐 현대건설기계는 십육 퍼센트 상승, 뭐, 뭐 삼부토건 십삼 퍼센트 상승, 현대인프라코어, 디와이파워, 뭐 현대에버다임, 대모 이런 데는 뭐 상한가까지 갔고요. 어, 이렇게 큰 회사들도 많이 급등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또 하나 이슈가 나온 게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지엠하고 합작법인이 얼티엄 셀즈라고 있는데 미국의 지금 세 번째 공장 건설을 어, 추진을 하고 있는데 요 삼 공장이 건설 중단됐다라는 소식이 오늘 단독 보도로 알려졌습니다. 미시간주에 건설 중이던 공사였는데요. 이번에 일시, 일시 중단됐다고 하고 그 사유는 전기차 chasm 때문에 이 투자 속도 조절을 한 것이다 라고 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엠은 사실 계속 전기차 생산 계획 을 보면은 어, 수요가 조금 생각보다 안 될 것 같다라는 예측으로 계속 수정을 했었는데요. 이십이 년도에 어, 예측을 했던 이십사 년도 전기차 생산 계획이 사십만 대였습니다. 근데 요거를 이십에서 한 삼십만 대 정도로 축소를 했다가 올해 유월 달에는 한 더 줄여서 이십만 대에서 한 이십오만 대 정도까지 추가 축소를 했습니다. 이렇게 수요가 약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계속 바꾸니만큼 그에 맞게 Capex 투자도 속도를 조금 줄일 수밖에 없겠죠. 그죠? 엘지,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좀, 어, 가동률에 대한 우려가 좀 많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는 사실 가동률이 좀 상당히 좀 낮아졌다라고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는데 엘지엔솔 측에서 말하기는 이 일, 이 공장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 가동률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어, 이 전기차 이렇게 잘 팔리지 않는데 어떻게 이렇게 유지하고 있냐? 이 기존의 전기차 라인을 이에스에스용으로 많이 전환해서 대응을 하고 있다는 것도 좀 같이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트럼프가 어, 계속 취임 직후에 뭐 전기차 의무화 정책 폐기하겠다 이렇게 예고한 이후로 계속 투심 악화가 지속되고 있고, 오늘도 뭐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이 큰 회사가 오 퍼센트나 주가가 좀 하락을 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 뭐 엘엔에프 다 막 사에서 칠 퍼센트씩 굉장히 낙폭이, 낙폭이 상당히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좀 은행주는 오늘 선방을 했습니다. 뭐 신한지주는 삼 퍼센트, 케이비금융 이 퍼센트 이렇게 주주환원에 가장 좀 적극적인 두 은행이 가장 많은 상승세를 기록을 했고요. 뭐 하나, 제이비, 우리 이런 데도 소폭 상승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서울의 주요, 어, 지역 위주로 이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면서 주택담보대출이 빠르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급증한다는 것은 은행 입장에서는 또 장사할 게 많다는 것이고, 은행 입장에서는 매출에서 이제 큐가 많이 확대가 되는 요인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는 또 너무 어, 주택담보대출이 빠르게 늘어나는 걸 경계하기 위해서 금리를 조금 상향시키도록 유도를 하고 있는데, 은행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죠. 이제 P가 상승하는 요인이니까 P와 Q가 동반 상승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실적도 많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은행주들 같은 경우에는 주주 환원을 하고자 하는 의지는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그 주주 환원 여력만 된다면 사실 뭐 이보다 나은 소식은 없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이렇게 실적 기대감이 상승하는 건 이 주주 환원 여력에 대한 좀 상승으로 볼 수가 있고, 주주 환원 여-, 의지는 상당히 강하니까 주주 환원 기대감과 함께 실적 기대, 개선 기대가 계속 주가를 밀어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조정도 없이 뭐, 어, 은행주들은 꾸준하게 좀 상승을 하고 있고, 올해 좀 연초부터 대비해서 상승세를 비교를 하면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이런, 어, 상승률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케이비나 신한 같은 경우에는, 어, 올해 주주 환원율이 한 사십 퍼센트까지는 도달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자사주 매입 소각이나 배당이나 이렇게 열심히 좀 하고 있다는 측면이 좀 긍정적인 것 같고, 이런 게 이제 은행주나 일부 업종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좀 업종 전반에 좀 이렇게 퍼져야지 그렇게 글로벌 증, 어, 한국 증시도 조금 제 멀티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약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사실 뭐 현금 비중을 많이 마련했으면 좋겠지만, 현금 비중이 없다면 이 나중에 반등 구간에 어떤 게 제일 빨리 좀 올라갈까에 대한 고민과 그쪽으로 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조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도 좀 하고 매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려운 시기 잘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